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하루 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 이정혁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어, 지금 현재 장중이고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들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오늘 오전에 우리가 수익들을 좀 많이 챙겼어요. 그래서 어제 방송 보신 분들, 어제 영상 보신 분들도 그렇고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데, 오늘요, 여러분, 어, 해리스 관련주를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해리스하고 트럼프하고 어, 대선 토론에서 해리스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해리스 관련주들을 우리가 오늘 또 공략을 좀 해볼 건데, 일단은 오전에 우리가 수익을 낸 종목들 수익 인증을 좀 잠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어, 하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사연상 가고 있죠. 자, 우정바이오 언제 공략했어요? 구월 사일 날 여기 써놨죠, 여기. 예, 우리 지금 대응하고 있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우정바이오 어, 계속 수익 중에 있고 지금 현재 우리 계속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 하이트론 어, 어제 어, 사연상, 오늘까지 사연상을 간 인증들이에요. 어, 보시면 이렇게 수익들을 좀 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서 수익들 챙겨가시고 있으시니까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여러분. 소액 뭐 너무 뭐 큰 금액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같이 진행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또 이것도 볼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인증 이렇게 나왔죠. 어. 자, 우정바이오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그리고 에스유홀딩스, 그죠? 언제예요? 구월 십일 날 시초가로 잡았던 종목이에요. 어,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 그리고 신시웨이 같은 경우에도 구월 십일 날, 그리고 코데즈 컴바인은 구월 십일 날 추격했던 종목이에요. 한 번 수익을 내고 여기서 한 번 수익을 내고 한 번 더 대응을 해가지고 크게 수익을 냈던 거고요. 우정바이오 뭐 계속 이렇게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텔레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계속적으로 요 방이거든요, 여러분. 어, 요 방에 입장하시면은 제가 이, 이 방에서 계속 무료도 추천드리고 같이 영상도 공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음, 내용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아래 링크 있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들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어떠한 섹터들을 공략을 할 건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자, 여러분들 지금 해리스하고 해리스, 해리스하고 그죠? 음, 해리스하고 트럼프, 그죠? 트럼프가 얘네들이 뭐를, 뭐를 했어요? 대선 토론을 했죠. 대선 토론을, 토론을 했는데 트럼프가 어.
토론을 했는데 트럼프의 우세가 점쳐졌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해리스가 준비를 많이 해온 거죠. 그래서 해리스가 약간 좀 우세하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분석들이 나오면서 해리스 관련주들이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다. 물론 토론 이제 일 차 끝난 거고 이 차, 삼 차가 또 예정이 되어 있죠. 거기에서는 또 결과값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현재로서는 해리스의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고, 우리가 텔레그램 방에서는 해리스와 트럼프의 공통 교집합, 같이 섹터가 어, 쌓이는 요 섹터들을 지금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낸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해리스 관련주들이 꿈틀꿈틀꿈틀 거리고 있어요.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실적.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그죠? 저평가. 어, 그리고 향후에 어때요? 성장의 가능성이 있느냐? 과연 그 시장에 성장의 가능성이 있느냐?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 체크를 좀 제가 미리 다 해놨습니다. 해서 오늘도 멋진 종목을 가지고 왔으니까 참여하셔서 어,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자, 여러분 대신에 임의적으로 혼자서 판단해 갖고 매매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위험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대응 전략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방으로 오시면 돼요. 이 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다. 조금 전에 방 보여드렸죠. 거기에서 무료 관심 종목들도 나가고 수익 인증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섹터가 있는데 바로 어떤 섹터냐 그러면, 자, 해리스가 밀어, 밀어붙였던 섹터가 바로 뭐예요? 태양광이에요. 태양광. 태양광인데 태양광 에너지죠. 자, 요쪽인데요. 지금 우리나라 종목들 가운데 실적도 좋고 성장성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평가, 즉 외면을 받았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 다시금 상승을 하기 위해서 추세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종목들 오늘 준비해 왔거든요. 지금서부터 함께 살펴보면서 공부해 보고 같이 대응해서 수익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트론 어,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우정바이오도 그렇고, 그죠? 그리고 오늘 이에스큐브 급등 나왔습니다. 그죠? 이에스큐브도 우리가 단기로 빠르게 들어갔던 종목인데 어, 너무너무 잘하셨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오늘 준비한 해리스와 관련이 있는 어, 요 섹터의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서부터 저 이매니저와 함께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태경 비케이가 되겠습니다. 태경 비케이. 어, 어, 어떠한 종목이냐 그러면 액체, 그죠? 액체 탄산, 탄산이에요. 탄산. 탄산하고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마그네슘, 그죠? 어, 뭐예요, 여러분? 두 가지가 지금 벌써 딱 여러분 떠오르셔야 돼요. 뭐예요? 그렇죠. 겨울이에요, 겨울. 겨울 관련주로, 겨울입니다. 겨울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 게 태경 비케이고요. 그리고 해리스와도 왜 관련이 있느냐? 해리스가 탄소잖아요. 탄소. 그죠? 탄소 중립. 탄소인데 얘네들이요, 여러분. 에너지 공급난 이슈가 있잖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여름이면 여름에 전력난, 어, 데이터 센터의 전력난, 겨울이면 또 겨울 나름대로의 난방 전력난, 여러 가지 에너지 공급난 이슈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석유에서, 석유 에너지에서 이 코크스라고 해요. 코크스. 코크스. 석유를 이렇게 정제해가지고 만들어, 석유 대신에 대체 에너지예요. 그래서 석회 시장을 이 태경 비케이가 시장 점유율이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굉장히 많이 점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태경 비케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재미를 못 봤단 말이에요. 왜? 왜? 우리가 지금 태양광하고요, 여러분. 태양광, 그죠? 또는 뭐 이 탄소 중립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정부 정책에 의해서 힘을 받아야 되는데 힘을 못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쪽 그 이 텔레방에서 계속 언급드리고 있죠. 요 텔레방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렇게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다. 그래서 이 텔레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입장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석회 시장을 많이 점유하고 있는 태경 비케이, 그리고 겨울 이슈로도 엮일 수 있고 이번에 해리스의 탄소 관련 섹터로도 엮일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공부해서 같이 대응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자, 그러면 기업 먼저 재무를 보자고요. 어때요? 잘하고 있어요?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하고 있죠. 지금요 여러분, 일 분기 때하고 이 분기 때만 벌써 절반을 해, 해놨습니다. 그죠? 일 분기 때하고 이 분기 때 절반 이상을 해놨어요. 작년 실적에. 잘하고 있죠. 거기에다가 뭐예요? 배당까지 주고 있어요. 그쵸? 지금 구월, 구월 중순이에요. 그러면 시월 중순, 십일월 중순, 십이월 중순. 삼 개월 만에 배당도 받을 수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이제 연말이 되면서 배당 관련주들의 수급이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조금 더 수급이 살아날 수가 있고 그쯤에는 트럼프가 됐던지 해리스가 됐던지 분명히 당선자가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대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 또 겨울 앞두고 있잖아요.
그런데 주가는 왜, 왜 이 모양이냐 이거예요. 실적이 어, 아직까지는 일, 이 분기 실적이 작년 실적의 절반 이상을 할 정도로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재무적인 추이를 보더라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왜 이 모양이냐고. 진짜 빠질 만큼 빠졌다라고 생각 안 하십니까 여러분? 만 원짜리가요. 만 원짜리가 어, 사천 원까지 빠졌어요. 많이 빠졌어요? 적게 빠졌어요? 절반 이상이 빠졌죠. 관심 가져야 된다. 남들은 지금 오천 원에 사서, 남들은 육천 원에 사서, 남들은 칠천 원에 사서 지금 아이고 아이고 곡소리 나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부터 관심을 갖겠다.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기술적으로 한번 따라 붙어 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서 얘네들이 모아와가지고 해 먹었다라고 치겠습니다. 설거지까지 정확하게 끝냈죠. 설거지까지 정확하게 끝냈어요. 자, 새롭게 매집을 시작을 해서 얘네들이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니까 이렇게 잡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잡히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잡아놨는데 갭으로 띄울 정도의 힘이 있는 애예요. 이날 갭으로 몇 프로가 떴습니까? 보시면 십일 퍼센트가 뜰 정도예요. 이날은요. 뻑하면 얘네들은 갭으로 올리네요. 이날도 십일 퍼센트가 뛰었어요. 이렇게 여러분 갭으로 띄울 수 있다라고 하는 애들은 힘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작은 힘으로도 크게 올릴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팔천칠백 원에서 사천 원까지 빠졌다라고 하게 되면 절반 이상이 빠졌죠. 그죠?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자, 고점과 고점과 고점을 이어주는 어, 요 추세를 한번 그어보세요. 이렇게 한번 그어보세요. 이렇게도 그어보고 이렇게도 그어보고. 그죠? 자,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이어주는 추세가 이렇게 그어지겠죠. 그죠? 그러면 하락을 하던 종목의 추세에서 드디어 저점을 찍고 우상향으로 돌려놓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추세 라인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게 되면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하면서 이 추세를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서 이렇게 어, 올라가 줘야 된다. 이렇게. 음, 요게 이제 N자형 상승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를 딱 보니까 어디 어디에서 거래량이 동반됐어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었고, 지금 현재 자리를 보니까 블랙먼데이 때가 요때였어요. 그러면 요, 요렇게 자리 요렇게 잡아야 되겠죠. 요렇게. 그죠? 자리 나오잖아요, 지금. 크게 보았을 때에도 쌍바닥을 만들고 있고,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짝꿍댕이 쌍바닥을 만드는 게, 요게 이제 우리는 요걸 보고 쌍, 이제 쌍바닥이라고 하죠. 근데 얘도 이렇게 보시면 장기적으로 one and two. 그죠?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요 자리에서도 지금 one and two가 나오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one and two 돌아 나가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봐도 그렇고 장기적으로도 봐도 그렇고 지금 현재 돌아나가는 패턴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 수급 상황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더라도 큰 물량은 아니지만 계속적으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가 관심을 계속적으로 갖고서 매매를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이 종목 날아가야죠. 그죠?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배당도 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라인이 벌써 잡혔어요. 대응 전략을 먼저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또 여기에다가 요렇게, 그죠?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지금 오늘 만약에 공략을 하겠다. 그러면 대응 전략이 여기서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요렇게. 음. 그래서 여러분들 요 종목도 제가 볼 때에는 충분히 사천 원 라인대, 자, 여기 한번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좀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사천오백 원 라인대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게 되면 충분히 오천 원까지도 그냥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분명하게 수급의 변화가 생기면 나타날 거고요. 세력 개입 캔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뜨고 있어요. 세력들이 아니면 만들어낼 수 없는 종목이다. 어, 세력들이 아니면 만들어낼 수 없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어, 텔레방으로 오시게 되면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구월달 들어와서 대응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그죠? 제가 정확하게 매수가까지 다 확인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우리 현재 수익 낸 거 수익률 제가 다 메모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참여하실수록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종목명 가려놨죠. 가려놨죠. 요거는 지금 현재 우리 텔레방에서 제가 종목을, 어, 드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어, 궁금하다. 나도 들어가서 같이 하고 싶다. 오늘 압타머 사이언스 우리 상한가 먹었습니다. 수익 내고 또 내고 있어요, 지금. 그죠? 어, 아까 보여드렸지만은 우리 압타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인증 올려드렸거든요. 예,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압타머 사이언스 구월 사일 날 요날 종가에 들어갔어요. 종가에. 종가에 대응 가능 종목이다 라고 해서 종가에 들어가서 수익 내고 다시 한번 이천이백 원 라인에서 어, 추격을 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네, 축하드려요. 너무너무 잘하시고 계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요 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있으니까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자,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종목. 자, 딥페이크와 관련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 보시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요거 보시고 반드시 대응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어, 공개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요, 어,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보너스 종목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뭐냐 그러면 일단은 신시웨이는 우리가 오픈방에서도 대응했었고 텔레그램방에서도 대응을 했었는데 이렇게 우리가 대응을 했단 말이에요. 신시웨이 구월 구일 단기 종목 어때요? 시초가서부터 육천팔백이십 원까지 분할로 진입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진입을 했죠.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해서 이렇게 수익이 났던 겁니다. 그래서 총 얼마예요? 이십팔 점 팔육 퍼센트. 여러분들한테 보너스 종목 이렇게 어, 나갔던 거니까 참여하신 분들은 수익 챙기셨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 종목은 뭐였습니까? 신라섬유였어요. 신라섬유. 그죠? 어디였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요날 우리가 며칠이에요? 요날이 날짜가 여기 날짜가 나와 있는데요. 그쵸? 이렇게 보시면은 천삼백팔십오 원이었어요. 천삼백팔십오 원 요 자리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요렇게 또 수익이 났다. 어, 너무너무 편안하게 보너스 종목들 잘 받아, 어, 받아가시고 있고요. 이렇게 수익들을 많이 내고 계시고, 다음 뭐예요? 압타머 사이언스였습니다. 숫자가 좀 빠졌는데요. 압타머 사이언스 우리가 수익을 내고 요때 한번 수익을 내고요. 구월 오일에 추격을 했던 종목이에요. 구월 오일에 우리의, 우리가 원하는 기준가까지 내려와서 추격을 해서 계속 수익 내고 있는 겁니다. 요것도 이제 보너스 종목이었고요. 얘는 이십이 퍼센트 수익 달성을 했습니다. 코데즈 컴바인. 자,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천사백사십 원에 우리가 추격을 했던 종목 지금 오늘만 십구 퍼센트 급등하고 있고요. 대응가 대비 현재 이십팔 퍼센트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오전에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증시도 올려드리고요. 그날그날 필요한 대응 종목들 여기다가 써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이거 다 백 퍼센트보다 무료다. 그러니까 출근하시면서 요 내용들 확인하시고 그날그날 시장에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서부터 어, 보너스 종목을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목표 수익률은요, 여러분 삼십 퍼센트만 잡고 있습니다. 얘가 백 퍼센트를 가던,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백 퍼센트를 가던 이백 퍼센트를 가던 아쉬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질 겁니다. 단기적으로 빠르게 대응을 할 거예요. 자, 여기도 나와 있죠. 딥페이크의 대응을 강화하고 있다. 사이버 보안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연중 상한가를 계속적으로 때리고 있다. 우리가 조금 전에도 딥페이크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보기는 했으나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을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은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딥페이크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 정부에서 계속적으로 딥페이크 관련되어 있는 범죄 완전히 뿌리를 뽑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보안에 관련되어 있는 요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소액이라도 한번 담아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현재 제가 종목명은 가려놨거든요. 왜?
텔레그램 방에서 나갈 겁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보너스 종목 뭐뭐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얼마 이하에서 진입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 자리에서 돌파가 나온다. 지금 현재 요, 요 구간을 돌파가 나온다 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얘가 오십 퍼센트를 가던 칠십 퍼센트를 가던 백 퍼센트를 가던 우리는 몇 프로만 먹고 나온다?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질 거예요. 아시겠죠? 요 종목 아직까지 급등이 나오지 않았고 밑에서 외인들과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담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해서 저점 관리를 계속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어, 우리 또, 어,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어, 요렇게 추세가 잘 만들어져 있고 추세 라인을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위에 있는 물량대를 체크한 이후에 큰 상승이 한번 나올 겁니다. 놓치시지 마세요. 요 종목도 제가 인증할 겁니다. 아시겠죠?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텔레그램 방 영상 하단에 나와 있으니까 그쪽으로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보시면요, 여러분, 우리, 예, 오픈방에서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 인증하죠. 우리, 어, 매매했던 거 제가 장 끝나면 이렇게 계속 정리해서 우리가 대응했던 종목들 얼마 얼마 수익 났는지에 대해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인증 올려드리죠. 그죠? 여기는 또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는 카페예요. 카페. 무료 카페입니다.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쪽을 다 안내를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도 가입하고 싶다, 여기도 들어오고 싶다, 들어오고 싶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텔레그램 링크 타고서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시게 되면 제가 그 안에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음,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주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정보력도 필요하지만 그만큼의 기술적인 분석도 필요합니다. 어, 그 여러분들께 다 공개해 드리고 있고 매일매일 단타도 들어가고 단기 종목도 들어가고 또 크게 먹을 수 있는 보너스 종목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놓으시고 텔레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뭐 문자 보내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클릭하셔갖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한 종목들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보너스 종목 놓치지 마세요. 조만간에 상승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인증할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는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들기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